안녕하세요. 저는 징글징글한 인연들을 끊어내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 출발하고 있는 여자입니다. 세상엔 서로 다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존재하다 보니 별의별 일들이 다 있더라고요. 제가 그런 일을 겪을 줄은 몰랐고 그 이야기를 어디서 내뱉기도 쪽팔릴 정도예요. 결혼은 미친 짓이라고 했는데 저는 사랑에 눈이 멀어서 그 미친 짓을 했던 거예요. 제가 할 일이 없어서 이것저것 보다가 우연히 여기에 올라온 사연을 듣게 됐었는데 제 이야기도 여기에 올려보면 어떨까 싶더라고요. 속 시원한 복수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복수를 해주었기 때문에 이 짜릿한 감정을 여러분들께도 공유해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남편이랑 결혼하게 된 건 올해로 3년 전쯤이었을 거예요. 부모님은 제가 외동딸이니 처음이자 마지막 딸의 결혼식이라며 저희 결혼식을 성대하게 해주셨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장난으로 웃으면서 부모님께 딸 두 번 결혼하면 어쩌려고 이렇게 쏟아붓냐고 했었는데 말이 씨가 된다고 제 말이 정말 씨가 되어 이렇게 이혼을 하게 됐네요. 사람은 항상 말을 조심해야 한다고 했는데 직접 겪어보니 저 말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어요. 저는 당시 15년 지기에 제일 친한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가 소개해줘서 저와 남편이 만나게 됐었어요. 친구가 저와 친구면서 남편과도 친구여서 소개를 해준 것이었거든요. 그땐 친구와 저는 13년 된 사이였고 남편은 친구와 5년 알고 지낸 사이였어요. 친구는 결혼식 입장을 앞두고 있는 순간까지도 남편보다 제가 더 아깝다면서 결혼 다시 생각해보라고 울상인 표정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친구가 그렇게 말을만 했던 게 저희 집안이 조금 잘 살아서 집안도 남편 쪽이 더 기울고 남편은 평범한 직장인에 저는 대기업을 다니고 있어서 직장으로 따져도 남편이 더 기울었어요. 아무래도 그 친구는 15년 동안 항상 자신의 옆에 붙어있던 제가 결혼한다고 하니 시원섭섭한 마음에 괜히 이것저것 딴지를 걸며 툴툴거린 것 같았어요. 더군다나 5년간 알고 지냈던 자신의 친구와 결혼을 하니 친구 2명을 한 번에 잃는 기분일 거잖아요. 저희가 결혼하게 되면 앞으로는 가정에 충실해야 할 것이고 항상 자신과 붙어있던 저희는 서로를 신경 쓰느라 더 이상 자신과 놀아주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저는 결혼해서도 변함없이 같이 놀러 다닐 거고 붙어있을 거니 걱정하지 말라면서 친구를 달랬어요. 여전히 제게 서운한 마음이 풀리지 않았는지 늘 친구가 먼저 연락했었는데 제가 결혼한 후에는 연락을 도통하질 않았어요.
저는 여느 신혼부부와 똑같이 남편과의 달달한 신혼을 즐겼어요. 저희는 아직 아이 계획이 없었고 언제까지나 신혼 같을 순 없으니 지금 이 순간을 마음껏 즐겼어요. 제 주변 친구들도 결혼하면서 일이다 집안일이다 하루 종일 치여서 연락이 잦아들었는데 저 또한 일과 집안일에 치여 주변 사람들에게 소홀해졌죠. 연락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저와 같은 처지인 유부녀 친구들 뿐이었어요. 아직 결혼 안 한 친구들은 본인들이 직접 겪어보질 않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힘들어하는 저의 심정을 공감해주지 못했고 자꾸 의견 차이로 싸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관계가 더 틀어질까봐 연락을 잘 안 하게 된 것도 있었어요. 저와 15년 지기 친구였던 애도 안 맞으면 이혼하라는 말만 해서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었죠. 그렇게 멀어진 친구와 다시 연락을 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저희 남편이 잘 다니던 직장에 사표를 쓰고 돌아온 거예요. 난데없이 자기가 모아둔 돈이랑 퇴직금으로 친구랑 사업을 하겠다더라고요. 친구가 같이 해보자고 해서 기획안 봤는데 괜찮은 것 같다고 해보겠대요. 저는 남편도 다 큰 성인이 알아서 잘 판단하겠지라는 생각에 충분히 고민한 거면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남편은 고맙다고 믿어준 만큼 보답할 수 있게 열심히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한동안은 직접 발로 뛰어야 한다며 집에 늦게 들어온 적이 많았어요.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처럼 남편의 사업은 대박이 났어요. 원래 남편의 월급보다 몇 배가 넘는 돈을 매달 가지고 왔어요. 남편은 그동안 고생 많았다고 더 이상 고생 안 해도 되니까 집에서 돈만 세라고 하더라고요. 여보, 우리 이제 고생 끝났어. 당신은 집에서 돈만 세면 돼. 다니고 있는 직장도 그만둬. 바빠서 힘들어 했었잖아. 앞으로는 내가 당신 먹여 살릴게. 내가 회사를 왜 그만둬. 당신 이제 시작인데 너무 호들갑 떠는 거 아니야? 오늘은 호들갑 좀 떨어도 돼. 당신은 아무 걱정하지 말고 돈방 속에 앉을 생각만 하라고. 당신이 나 믿어준 덕분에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어. 너무 고마워. 아내가 남편 믿는 건 당연한 거지. 온전히 당신 노력으로 된 거야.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어. 직접 발로 뛰느라 집에도 늦게 들어오고. 나 앞으로는 집에도 제 시간에 잘 들어올 거야. 힘든 건 다 끝났어. 우리 이제 돈 걱정 없이 행복하게 지낼 날만 남았어. 아직 사업을 잘 모르는 남편인데도 대기업 다니는 제 월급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었어요. 오래된 친구랑 같이 하는 거라고 하더니 그 친구가 인맥도 넓고 일을 잘하는 것 같았어요. 반년 정도 지나서 남편은 제게 명품 선물을 아무렇지 않게 할 만큼 성공했죠.
연락이 끊겼던 15년 지기 친구는 제 남편 소식을 어디서 들었는지 듣고 와서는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제가 먼저 연락하기 전까지 안 할 것 같던 친구가 친한 척을 해가면서 제 안부를 묻더라고요. 말하는 게 제 안부를 묻는 척하면서 남편 근황을 묻는 것 같았어요. 지우야, 너 요즘 시훈이 사업 성공해서 팔자가 폈다던데? 맞아? 진짜 지훈이 사업 성공한 거야? 애들 사이에서 네 얘기가 자자하더라고. 그래서 궁금해서 연락해봤어. 희영아, 넌 오랜만에 나한테 연락해서 한다는 말이 그거야? 그래, 나 요즘 팔자 폈어. 너가 들은 대로 남편 덕분에 새삼 살고 있어. 그래? 잘 사는 것 같네. 역시 돈 가지니까 목소리부터 여유가 넘친다야. 시훈이는 요즘 잘 지내니? 우리 안 본 지 오래된 것 같은데. 그렇게 궁금하면 우리 남편한테 직접 연락하지 그랬니? 보니까 내 안부보다는 남편 안부가 더 궁금한 것 같던데? 에이, 무슨 소리야. 네 안부 궁금해서 연락한 거야, 지지배야. 그리고 내가 남의 남편한테 어떻게 연락해. 괜히 연락했다가 이상한 소리나 듣지. 친구는 그 뒤로도 제게 쓰잘데기 없는 연락을 자주 했었어요. 물론 친구 입에서 거론된 사람은 대부분 저희 남편이었지만요. 눈을 반짝이면서 남편 안부를 묻길래 그럴 거면 남편한테 직접 연락하라고 했어요. 친구는 제가 허락한 거라면서 나중에 연락했다고 딴 말하지 말라더라고요. 저는 귀찮아서 알겠다고, 그러니까 앞으로 저한테 쓸데없는 얘기하면서 붙잡아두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다 제가 며칠간 지방 출장을 가게 되어 집을 비우게 됐어요. 제가 없어도 알아서 잘 챙겨 먹고 집 정리 잘 해놓는 사람이라 별 걱정 없이 출장을 갔어요. 저는 출장을 끝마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옷 주머니에 있던 쓰레기를 버리려고 쓰레기통 앞으로 갔는데 스타킹이 버려져 있더라고요. 여보, 잠깐만 이리로 와봐. 쓰레기통에 있는 거 이거 스타킹 아니야? 스타킹이 왜 여기 버려져 있어? 나 없는 동안 누가 왔다 갔어? 아니, 왔다 가긴 누가 왔다 가. 우리 집에 왔다 갈 사람이 어딨어. 그럼 이게 왜 여기 있냐고. 누가 왔다 간 거 아니면 누구 건데. 이 집에 당신밖에 없었을 텐데. 그럼 당신이 신고 버린 거야? 아, 미쳤어? 내가 그걸 왜 입어? 아, 이거 그냥 어제 청소하다가 침대 밑에 굴러다니길래 한쪽에 놔두려다가 밑에 살짝 뜯어져 있길래 버린 거야. 아, 그랬어? 내가 까먹고 안 치워서 이리저리 굴러다녔나 보다. 잘 버렸어. 아니, 그런데 왜 그렇게 당황해? 도둑이 제발 저린다던데.
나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 아니야. 너한테 잘못한 게 뭐가 있어. 그냥 나도 순간 스타킹 버린 거 깜빡해서 당황한 거야. 남편은 제가 스타킹을 들고 추궁하자 눈에 띄게 당황해하는 거예요. 저는 남편의 반응에 혹시라도 제가 집을 비운 사이 이상한 일을 저지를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제 스타킹이었더라고요. 제가 가끔 퇴근이 늦어져서 급하게 저녁 준비한다고 안방에서 옷 갈아입고 나가면 스타킹을 아무렇게나 벗어두고 주방에 갈 때가 많았거든요. 그러다가 저녁 차리고 설거지 하다 보면 스타킹의 존재를 완전히 잊어버리고 아무 생각 없이 걷다가 발로 차서 침대 밑으로 들어갈 때가 종종 있었어요. 이번에도 스타킹이 제 발에 치여서 침대 밑으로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자주 일어나는 일이라 그 스타킹에 대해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어요. 남편도 평소에 스타킹과 친한 사람이 아니니 갑자기 제가 스타킹 집어들고 추궁하면 당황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별말 없이 장난 좀 치다가 시간 맞춰서 저녁을 차려줬어요. 그리고 며칠 뒤 친구가 자기 이사하는 것 좀 도와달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이사냐고 했더니 평생 이렇게 부모님 밑에서 살 수 없다며 드디어 독립을 했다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처음 자취하는 친구를 도와주러 이삿짐 정리가 얼추 끝날 때까지 자주 가서 도왔어요. 수고했다며 밥도 자주 같이 먹었고 그러다 보니 결혼 전 셋이서 친했던 그때로 돌아간 기분이었어요. 예전처럼 각자 집에 놀러가면서 자주 만나고 연락도 하면서 지내게 됐어요. 그러다 얼마 뒤 친구가 또 도움을 요청하길래 친구 자취방으로 갔어요. 그런데 남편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친구 집 도어락을 열더라고요. 저희가 갈 때 항상 벨을 누르면 친구가 문을 열어줬어서 비밀번호를 몰랐었어요. 저도 모르는 비밀번호를 남편이 왜 알고 있는지 의문이 들더라고요. 뭐야? 당신이 희영이 집 비밀번호를 어떻게 알아? 나도 모르는 걸. 혹시 당신 희영이 집 자주 가? 이렇게 외울 정도면 자주 왔다는 건데. 아, 아니, 희영이가 잠시 장 보러 갔다 온다고. 혹시나 자기가 없으면 밖에서 기다리기 좀 그러니까 먼저 들어가 있으라고 문자로 비밀번호 알려줬었어. 아, 그래? 걔는 나한테 보내도 될 걸 왜 오해하게 당신한테 보냈대? <laughs> 아이, 그러게. <laughs> 아이, 누구한테 보냈든 뭐가 중요해. 우리 다 같이 친구였는데 밖에서 기다리는 것보다 이렇게 안에 들어와서 기다리니까 좋다. 그치?
저는 친구가 충분히 저한테 보낼 수 있는 문자를 남편한테 보냈다는 사실이 굉장히 찝찝했어요. 왜 자기 집 비밀번호를 같은 여자인 제가 아니라 남자인 남편한테 보낸 건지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남자와 여자는 친구가 될 수 없다는 말이요. 저는 저 말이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알고 지냈던 사이에서 연인으로 관계가 바뀐 사람을 주변에서 많이 봐왔었어요. 애기 때부터 서로 볼 꼴 못 볼 꼴 다 보고 지낸 사람들도 나중엔 연인 관계로 바뀌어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실제로 본 사람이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는 절대 친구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겨우 문자 하나지만 이런 관계가 계속 지속된다면 언젠가는 저도 남편과 친구를 의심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제가 의심을 하기도 전에 그들이 제 뒤에서 무엇을 하고 다녔는지 알게 되었어요. 제가 진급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되면서 워크숍이 잡혔었는데 회사 내부 사정으로 다음 주로 연기가 된 거예요. 기껏 다 준비해갔는데 당일 연기 통보를 받아서 허탈한 기분으로 집에 갔어요. 제가 집에 들어가니 제 것이 아닌 여자의 신발이 현관에 떡하니 있는 거예요. 처음엔 허탈한 기분이 저를 감싸고 있어서 그 여자 신발을 인식할 정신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놓여져 있는 여자 신발을 제가 발로 살짝 밀어서 그 자리에 제 신발을 벗어뒀죠. 제가 신발을 벗고 거실화를 신는 순간 어디선가 남자와 여자가 웃고 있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처음엔 TV 틀어놨나 했는데 거실 TV가 꺼져 있더라고요. 저는 꺼진 거실 TV를 보자 정신이 차려졌고 천천히 여자의 신발을 쳐다봤어요. 한참 동안 신발을 쳐다보다가 천천히 안방 쪽으로 시선을 돌렸는데 간지럽다는 듯 웃는 여자의 웃음소리가 다시 들리더라고요. 저는 휴대폰을 들어 카메라를 켰고 그 상태로 조심스럽게 안방으로 향했어요. 웃음소리가 점차 가까워졌고 저는 심호흡을 한 번 한 뒤 안방문을 열고 카메라를 들이밀었어요. 다정하게 나란히 누워 있었는데 여자가 누군지 확인할 틈도 없이 제 손은 카메라 셔터를 마구 눌렀어요. 이 정도 사진이면 증거자료로 충분하겠다는 생각에 휴대폰을 내리니 이제서야 남편 옆에서 이불로 몸을 가리고 있는 친구가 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뒤늦게 사태 파악이 됐고 남편과 친구가 나란히 있는 모습을 보고 소리를 질렀어요. 친구는 제가 소리 지르자 허겁지겁 옷을 챙겨서 나가더라고요. 저는 친구가 나가고 안방에 혼자 남겨진 남편을 쳐다봤어요.
남편은 저와 눈이 마주치자 헐레벌떡 제 앞에 와서는 무릎을 꿇더라고요. 여보, 있잖아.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말이야. 그러니까 변명하려고 하지 마. 이미 내 두 눈으로 다 봤는데 여기서 뭘 변명하려고 그래? 그럴 필요 없어. 저번에 내가 출장 갔다 왔을 때 쓰레기통에 버려져 있던 그 스타킹도 김희영 걔 스타킹이었어? 어? 아니, 그땐 이런 상황 아니었고 잠시 집에 뭐 빌리러 왔다가 스타킹이 뜯어졌다고 이러고 가는 거 쪽팔린다면서 버리고 가면 안 되냐고 해서 내가 버려준 거야. 그런 걸 나보고 믿으라고? 니네 그 상황에 퍽이나 가만히 있었겠다. 지금도 나 없다고 그난리 쳤는데 그날이라고 달랐겠어? 당장 나가. 꼴 보기 싫으니까. 저는 친구 집에서 살림을 차리던지 말던지 숨 쉬는 것도 싫으니까 이 집에서 당장 나가라고 했어요. 남편이 이혼은 안 된다고 자기가 며칠만 밖에서 지낼 테니 저보고 그동안 화 풀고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남편 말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라면서 베개를 남편 뒤통수에 던졌어요. 저는 남편이 나가고 다른 친구에게 전화해서 하소연을 했어요. 와중에 좁은 땅덩어리에 여자가 이런 소문나면 매장이라는 생각에 그 친구라 하고 얘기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다른 여자와 바람핀 것처럼 친구에게 말했어요. 주변 친구들은 평생 불륜녀 딱지 붙게 만들어야 된다면서 이혼을 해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이혼해주면 둘이서 좋다고 만날 텐데 그럼 제가 그들한테 지는 거라고 하면서요. 저는 친구들 말을 듣고 이혼을 해주지 않고 있었어요. 남편이 며칠 뒤 집으로 들어왔고 저희는 각방 생활을 했어요. 집만 공유하고 같이 살면서 철저히 남처럼 행동했죠. 남편과 친구가 저 몰래 계속 만나는 것 같았지만 더 이상 신경을 쓰지 않기로 했어요. 저는 하루 연차 내고 기분 전환을 할 겸 안방 인테리어를 완전히 바꾸고 있었는데 옷장과 옷장 사이를 벌리니 틈 사이로 서류 봉투가 하나 떨어지더라고요. 떨어진 서류 봉투를 들어올리니 뭐가 들은 건지 꽤나 무거운 거예요. 두툼한 게 서류가 많이 들어있었고 남편이 놔둔 것 같길래 옆으로 빼놨어요. 그런데 여자의 촉이 무서운 거라고 괜시리 저 봉투 안에 든 서류들이 보고 싶어지는 거예요. 볼까 말까 고민하다가 봉투를 열었는데 명부가 하나 나오더라고요. 혼자서 아무리 봐도 이게 무슨 명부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변호사 친구를 찾아가서 봉투를 내밀었어요. 친구는 제게 받은 봉투 속 명부를 자세히 보더니 미간에 주름이 들어가더라고요. 왜 그래? 이게 무슨 명부인데? 도대체 무슨 명부길래 네 표정이 점점 썩어들어가. 드라마에 나오는 안 좋은 거 엮어있는 명부야? 그런 거야?
혹시 너네 남편 무슨 일 하는지 물어봐도 되나? 이 명부 내용이 조금 심각한 것 같은데. 남편 무슨 일 하는지는 잘 모르는데 그냥 사업하는 것만 알고 있어. 일부러 내가 참견하는 것 같아서 자세히는 안 물어봐서 몰라. 지우야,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너네 남편 아무래도 사기꾼인 것 같아. 너까지 피해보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이혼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알고 보니 남편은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순진한 사람들을 상대로 사기를 치고 다녔었어요. 부동산 쪽으로 사기를 치고 있었고 그 명부는 남편이 돈을 빼돌린 내역들이 적혀있는 명부였어요. 변호사 친구는 꽤 큰 건인 것 같다고 피해보기 전에 남편과 이혼을 하라고 했어요. 저는 명부를 다시 들고 변호사 사무실을 나왔고 들고 온 명부를 원래 위치에 뒀어요. 이혼하라는 변호사 친구의 말에 저번에 찍어뒀던 증거들로 이혼 소송을 준비했어요. 남편과 친구를 상대로 이혼 소송과 상간녀 소송을 했고 서류 접수를 한 날 친구를 찾아갔어요. 그 일 이후로 첫 대면이라 그런지 친구가 저를 보고 흠칫 놀라더라고요. 나 너랑 싸우러 온 거 아니야. 내가 남편 놓아주려고 이 말 하러 온 거야. 내가 남편 놓아줄 테니까 이제 둘이서 편하게 만나. 어, 진짜야? 나중에 딴 말 하기 없기다. 분명히 네가 네 입으로 시윤이 놓아준다고 한 거야. 알겠어. 이미 이혼 소송하고 오는 길이야. 그리고 너한테도 상간녀 소송 걸었어. 이건 15년 지기 친구 배신한 벌이니까 너무 억울해하지 말고. 아, 그래. 나 사실 너보다 먼저 시윤이 좋아했었어. 솔직히 나는 둘이 잘 될지 모르고 소개해준 거거든. 지금이라도 시윤이 놓아줘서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나 용서하지 마. 용서 안 해도 돼. 안 그래도 용서할 생각 없었어. 너네 둘 내가 두고두고 저주할 거야. 내가 죽는 날까지 너네 저주하다 죽을 거야. 그러니까 너넨 평생 나한테 미안해 하면서 살아. 그리고 앞으로 마주치지 말자. 친구에게 차분한 목소리로 남편과 이혼하겠다고 이제 둘이서 편하게 만나라고 했어요. 친구는 제 말에 미안하다면서 자신을 용서하지 말라고 흐느꼈어요. 저는 용서할 마음이 전혀 없고 평생 저주할 거라는 말을 남긴 채 먼저 일어났어요. 그리고 곧장 집으로 가서 제 짐을 챙겼고 원래 위치에 놔뒀던 남편의 명부를 제가 같이 챙겼어요. 집 나오기 전에 남편 보라고 탁자 위에 다시는 연락하지 말고 우연이라도 마주치지 말자는 쪽지와 함께 이혼소송 서류를 가지런히 올려두고 나왔어요. 남편이 집에 와서 서류를 받는지 제게 전화를 했었지만 저는 끝까지 받지 않았어요. 그렇게 전 남편과 친구에게 위자료를 받았고 그 둘은 이혼하길 기다렸다는 듯 혼인신고를 했더라고요. 뻔뻔하게 바람은 폈지만 주변 사람들한테 눈치는 보였는지 결혼식은 하지 않았어요.
저는 전 남편의 명부를 들고 언제 터트리는 게 가장 좋을지 생각했어요. 제 경험상 신혼생활이 3개월까지는 여전히 연애하는 기분 들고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행복할 3개월 차에 접어들었을 때 전 남편의 명부를 경찰서에 넘겼어요. 명부엔 그동안 전 남편이 돈을 빼돌린 내역들이 굉장히 세세하게 적혀 있어서 명부 하나만으로도 전 남편을 교도소에 집어넣기엔 충분하더라고요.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피해자들도 같은 시각에 전 남편 집을 찾아간 것 같았어요. 친구가 다급한 목소리로 제게 전화를 해서 급한 일이 있다고 당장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일로 사람을 오라가라 하는 거야? 내가 앞으로 마주치지 말자고 했을 텐데. 너 일부러 그런 거지? 이시훈 사기꾼인 거 알고 일부러 나한테 떠넘긴 거지? 맞지? 지금 사람들 집으로 찾아와서 돈 될 만한 물건들 가지고 가고 난리야. 이시훈 그놈은 새벽에 몰래 도망갔고. 아, 이시훈 사기꾼이래. 난 몰랐네. 어머, 어쩐다니. 너네 집 난리도 아니겠다. 아참참. 그럼 너네 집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거 이시훈 명의 아니야? 그 집? 야, 말도 마라. 그거 이시훈 명의로 된 자가인 줄 알았는데 월세 살고 있었더라? 심지어 월세까지 밀려서 집주인이 나보고 월세 내놓으라고 난리도 아니야. 진짜 엎친 데 덮친 격이네. 그것도 다 네 업보지. 어쩌겠어. 그치? 그리고 나 지금 너 넋두리 들어줄 시간 없어. 그럴 사이도 아니고. 나 지금 바빠서 이만 가볼게. 친구는 피해자들 피해서 나왔는지 머리도 산발에 옷도 후줄근하게 와서는 꼴이 말이 아니더라고요. 와중에 전 남편은 친구만 놔두고 필요한 짐 챙겨서 새벽에 몰래 도망을 갔더라고요. 아마 짐 챙기면서 명부 없어진 거 알고 그거 찾느라 애 좀 많이 먹었을 거예요. 그래도 도망가고 없는 걸 보면 명부 찾다가 포기하고 간 듯하네요. 전 남편은 도주한 지 한 달 만에 잡혔고 합의할 돈이 없어서 징역을 살게 됐어요. 과연 전 남편은 진짜 합의할 돈이 없어서 합의를 안 했을까요? 저는 도주했던 동안 사기쳐서 받은 돈을 다른 곳에 숨겨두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그 돈까지 찾아서 완벽한 복수를 해주고 싶었지만 어디에 있는지 찾을 방도가 없으니 포기했어요. 그 와중에 친구는 전 남편의 아이를 임신했더라고요. 너무 늦게 알아서 이미 아이가 조금 큰 상태였어요. 친구는 울면서 저를 찾아오더니 말할 사람이 저밖에 없다고 미안하다더라고요. 다신 만나지 말자고 했는데 이렇게 계속 찾아와서 미안해. 그치만 말할 사람이 너밖에 없었어. 나 시훈이 아이 임신했어. 어떡해? 이미 아이가 커서 수술도 못한대.
너 그렇게 될 동안 임신한 거 몰랐던 거야? 그게 말이 돼? 아무런 증상도 없었어? 그동안 월경도 안 했을 거 아니야. 원래도 일정치 않아서 이번에 꽤나 오래 안 하는 건가 했지. 아무런 증상도 없었고 나도 너무 안 해서 몸에 이상 있는 건가 걱정돼서 병원 갔다가 알게 된 거야. 하, 미치겠다. 그럼 어쩔 수 없지. 낳아야지 뭐. 어쩌겠어? 방법이 없다는데. 돈도 없이 어떻게 키워. 돈이라도 있으면 나도 이런 걱정 안 하고 낳아서 키웠지. 방법이 없으니까 너한테 조언이라도 구하려고 온 거 아니야. 내 남편 뺏어서 임신까지 한 주제 왜 나한테 난리야? 네가 사고 쳤으면 네가 수습해. 나한테 찾아와서 귀찮게 하지 말고. 너 다시는 나한테 연락하지 마라. 이렇게 나와주는 거 이번이 마지막이니까. 저는 또 친구한테 연락이 올까봐 아예 휴대폰 번호를 바꿔버렸어요. 한참 뒤에 건너 건너 들은 말로는 결국 친구가 아이를 낳아서 키우고 있다더라고요. 보육원에 보내려고 했는데 친구 어머니께서 어떻게 애를 그런 곳에 보내냐고 안 된다고 했다나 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친구가 홀로 아이를 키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다 자기 엿보고 자기가 지은 죄 돌려받는 거죠. 저는 전 남편과 친구 보란 듯이 잘 살고 싶어서 일에 몰두했어요. 덕분에 진급도 빨리 되고 대표님께 총애를 받아 중요한 프로젝트는 제가 도맡게 되었죠. 그리고 또다시 좋은 인연을 만나 과거를 다 잊고 새 출발을 시작했어요. 변호사 친구는 저를 위로해주겠다며 자주 밖으로 불러냈어요. 집에 있으면 괜히 잡생각나고 스트레스 쌓인다면서요. 술 한잔 기울이면서 둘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변호사 친구도 삶이 탄탄대로는 아니었더라고요. 결혼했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이혼했다는 소식은 듣지 못했었거든요. 변호사 친구도 저처럼 전 아내가 외도를 해서 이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전 아내가 돈이 많았고 아내 덕분에 로펌에 들어갈 수 있었대요. 그래서 전 아내가 자신을 무시해도 로펌 때문에 참고 다 받아줬었대요. 하지만 친구의 전 아내는 친구가 다 받아주니까 도를 지나쳐서 친구 보란 듯이 외도를 했대요. 그래서 전 아내와 이혼을 하고 있는 돈 없는 돈 끌어서 자신의 이름으로 된 사무실을 하나 차렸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는 그 아픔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제 이혼 소송을 본인 일처럼 도와줬던 거예요. 그렇게 저희는 서로의 아픔을 감싸주고 치료해줬었어요. 둘이서 만나는 횟수가 잦아지다 보니 정이 들었고 그러다가 못 봤던 매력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연인으로 발전했던 것 같아요.
전 남편의 외도가 충격이라 이혼하면서 다시는 남자 안 만날 거라고 다짐했었는데 이렇게 새 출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서로 같은 아픔이 있는지라 처음 만날 때 엄청 조심스러웠어요. 서로에게 호감이 있어도 선뜻 표현을 하지 못했죠. 저희는 혹시라도 서로한테 상처가 줄까봐 이러면 안 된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하지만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평소처럼 술 마시다가 제가 너무 취해서 꽁꽁 숨기고 있던 제 마음을 내보인 거예요. 그 친구도 술김에 자신의 마음도 같다고 말을 했고 저희는 사귀게 되었죠. 같은 상처로 혹시나 서로의 상처를 덧나게 하지 않을까 걱정만 했었는데 오히려 상처로 인해 서로에게 더 조심을 하게 되니 잘 만나게 되더라고요. 이제서야 말하는 거지만 이 친구가 제 첫사랑이기도 했어요. 제 성격이 지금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는데 예전엔 엄청 소심했거든요. 그런 저를 지금의 성격으로 만들어준 게 이 친구예요. 제 성격을 바뀌게 해주고 사기꾼에게 당할 뻔한 걸 구해주고 거기다 상처까지 보듬어주고 늘 제게 도움만 주는 좋은 남자친구예요. 저는 이 사람과 함께라면 무엇을 하든 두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인생을 함께하자고 약속했어요. 한 달 뒤 저희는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결혼합니다. 비록 여러분은 저를 모르고 저도 여러분들을 모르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서로의 앞길에 행복만 가득하기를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